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보시고 그들을 수술하시는 것과 같은 치료와 또한 도려냄의 일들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네게 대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스러운 일들을 내게 알려줄 것이다. 우리가 흔히 예레미야 33장 3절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기도하면 신비한 일을 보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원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지금 예레미야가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절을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 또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뜰에 갇혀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유롭게 있을 때에 말씀이 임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언자들은 말씀 때문에 고난을 당했고 또한 박해받는 가운데 다시 말씀을 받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레미야가 비록 자신이 원하는 삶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고난받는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여러분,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대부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고난을 받고 또한 힘든 과정을 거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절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많은 고난을 받으셨고 또한 가장 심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메시지는 소망의 메시지요, 주님의 메시지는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한다면 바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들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을 주시고 때로는 갇혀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도록 여러 가지 것들을 빼앗아 가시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4절입니다. 흙 언덕과 칼에 대항해 붕괴된 이 성읍에 있는 집들과 유다왕의 집에 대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그들이 갈대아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서 왔지만 내가 진노와 분노로 죽인 사람들의 시체로 이 성읍을 채울 것이다. 이는 그들의 모든 죄악으로 인해 이 성읍에서 내가 내 얼굴을 숨길 것이기 때문이다. 흙 언덕과 칼에 대항해 붕괴된 이 성읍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오는 바벨론 세력들이 흙을 쌓았고 그 흙 언덕으로 높이 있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일들을 의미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공격해 올 것을 대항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집들에 불을 지르고 또한 그것을 무너뜨려 그들이 공격해 올 것에 대항하는 진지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아무런 소용이 없고 오히려 죽어서 시체로 쌓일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인간의 저항은 무기력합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지혜로 대항해 보려고 하더라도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개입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흐름을 맡길 필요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려고 하는 것과 같이 힘만 들 뿐이고 아무것도 얻지 못할 때가 우리 삶에 자주 일어나곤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면 하나님께 저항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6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건강과 치유를 가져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치료해 그들에게 풍성한 번영과 안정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로 죽은 사람들이 시체로 가득 채워져 있었는데 이제는 이 성읍에 건강과 치유를 가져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로 하나님이 죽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그들을 방치하셨고 바벨론이 그들을 죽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건강과 치유를 가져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우리 몸에 있는 나쁜 종양과 암 조직이 있을 때에 그것을 도려내어 떼어내는 것처럼 그렇게 환부를 도려내고 안 좋은 것들을 드러내고 또한 떼어낸 이후에는 성읍의 건강과 치유가 하나님의 회복이 번영이 안정이 일어날 것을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슬픔과 눈물은 사라지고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가 넘쳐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12절 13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황폐하게 돼 사람이나 짐승이 살지 않는 이 모든 성읍들에 양떼를 눕게 할 목자들의 목초지가 다시 생길 것이다. 산간지대의 성읍들과 서쪽 평원의 성읍들과 남쪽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주변 지역과 유다의 여러 성읍들에서 양떼가 양의 숫자를 세는 사람의 손 아래로 다시 지나가게 될 것이다. 여호와가 말한다. 황폐하게 되었던 그 땅이 목초지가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함이 넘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살피시듯이 새로운 목자들이 이스라엘을 편히 쉬게 하고 번성하게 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안 좋은 것들, 나쁜 것들, 없애야 될 것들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도려내는 아픔이 있지만 그러므로 새롭게 건강하게 회복되고 새로워질 것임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수술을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